예, 오늘따라 우리 아가페 찬양대가 더 은혜스러운 것 같습니다. 예, 수요일날 오후에 오시는 분들은 아마 비슷하게 느끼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은 우리 살아가면서 다 각자가 그 이제 서로에게 크고 작은 영향을 주면서 살아갑니다. 뭐 어떤 사람에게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데, 가깝게는 뭐 가족이 그럴 수 있고요. 또 뭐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또 이웃들, 친구들, 뭐 직장 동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면서 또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종종 보면 한 사람 때문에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떤 공동체나 어떤 집단이 큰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런 거를 좀 나쁜 의미로는 요런 걸 빗대어서 속담으로 얘기하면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개울을 다 흐린다, 뭐 연못을 흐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이 말은 사실 뭐 안 좋은 영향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하지만 반대로 또 한 사람 때문에 또 이 어떤 공동체나 집단이 또 좋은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나 역사를 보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너무나 커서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간에 굉장히 이 역사에 커다란 족적을 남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분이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 굉장히 많은 사람이 존경하죠. 링컨 대통령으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노예제가 폐지되었습니다. 노예제가 폐지되면서 인간으로서 존중받지 못한 삶을 살았던 노예들이 자유를 얻게 되었죠. 또 노예 사냥으로 인해서 또 고통받았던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이 또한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물론 뭐 여전히 아직도 미국에서는 이 흑인에 대한 인권 문제가 뭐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링컨 대통령이 끼친 영향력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반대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 생각해 봤는데요. 반대도 굉장히 많죠. 근데 대표적으로 제가 생각난 거는 독일의 히틀러가 생각이 났습니다. 나쁜 의미에서 정말 큰 영향을 미친 사람이 히틀러입니다. 히틀러 때문에 세계 이 차 대전이 일어났고 또 유대인을 비롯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 영향력은 뭐 지금까지도 온다고 말할 수 있겠죠. 이처럼 단 한 사람이지만 그 한 사람의 영향력을 결코 무시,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도 어떤 한 사람 때문에 이 내가 속한 공동체나 또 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안 좋은, 이렇게 안 좋은 피해를 입거나 또 반대로 어떤 한 사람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그 위기를 잘 또 이겨냈던 그런 경험들이 아마 삶 가운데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그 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생활하는 무인도에 떨어져 사는 그 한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은 또 다른 한 사람과 연관을 맺으며 살아갑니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은 각자가 독립적인 주체이기도 하지만 더불어서 동시에 그물망처럼 서로 연관이 돼 있다는 겁니다. 요즘 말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네트워크다 이런 말 하죠. 특히나 교통이나 통신이 발달한 사회에서는 이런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네트워크가 어떻게 돼 있느냐, 내가 이 네트워크를 어떻게 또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나 삶의 모습이 완전히 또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인류 역사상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왔는데 그 수많은 사람 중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사실 뭐 다른 사람들 정도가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모든 인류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아담입니다. 아담. 아담이라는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인류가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갖게 된 거죠. 아담이 모든 인류에게 끼친 영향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사람이기도 했지만 말씀드린 대로 동시에 최초로 죄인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된 사람이고요. 또 혼자만 그 죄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게 아니라 그 이후에 모든 사람들, 모든 인류에게 이 죄인이라는 타이틀을 또한 남겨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에서 피조물들과 함께 교제하며 살기를 원하셨지만 이 모든 계획은 아담 때문에 뒤틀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설교 제목은 이게 아담이라고 정했는데 사실은 이게 오 장 말씀에 잘 보시면 오 장에는 아담 한 사람만 나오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또 다른 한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입니다. 사실 설교의 제목을 그럼 두 사람이라고 정할까? 이런 <laughs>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렇게 하면 주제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서 그냥 한 사람이라고 정했습니다. 아담과 예수님, 아담과 예수님 다 각자 한 사람 한 분입니다. 각자 다 한 사람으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예수님은 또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은 다 아담의 범죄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좀 어려운 말로 이 오 장에 나오는 아담의 모습에 대해서 아담의 유형론이다, 아담의 모형론이다, 뭐 이런 어려운 말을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시간에는 우리가 아담과 예수님 각자 한 사람으로서의 의미를 함께 또 살펴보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아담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본문 좀 앞에 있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먼저 보겠습니다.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화면을 보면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여기서 한 사람은 당연히 아담이죠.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더, 어, 죄와 더불어 들어온 것이 뭐냐면 바로 사망도 함께 들어왔습니다. 여기까지는, 요까지만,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 우리와는 별 상관없는 말씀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내용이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아담이 죄를 지어서 아담에게 사망이 들어온 것, 아담이 죄를 지었으니까 아담에게 사망이 들어온 것은 당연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르렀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분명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왜 사망이 아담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들어와야 하겠습니까? 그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 뭐냐면 아담이 갖고 있던 이 대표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의 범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그 영향력이 아담 한 사람에게만 미친 것이 아니라, 뭐 아담 가족에게만 미친 것이 아니라 바로 아담으로 인해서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 사망에 이르는 저주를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이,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처럼 그렇게 하나님에게 불순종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은 아담 때문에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담 하면 뭐 최초의 그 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인류 최초의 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또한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보면 이 아담이라는 단어가 원어의 뜻을 보면 이게 어근이 토지, 뭐 흙 이런 뜻이 있고요. 그 단어의 의미도 역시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죄의 보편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저와 여러분들이 아담처럼 뭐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저는 선악, 선악과를 따먹은 적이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아담이 지었던 죄의 보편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그 모습이 아담뿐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역시 들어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범죄 사건은 단지 아담만 지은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똑같이 죄의 보편성을 그 영향 아래 갖고 또 우리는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미 로마서 삼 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기록합니다. 아무튼 심각한 건 뭐냐면 아담으로 인해서, 아담이 가진 죄의 보편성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다 사망이라는, 사망이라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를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사망이라는 문제는 대표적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좌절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은 다 사망 앞에서 좌절합니다. 이 사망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무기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언 하나 하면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요, 아무리 의학이 발달해도 지금보다 조금 더 오래 살 수는 있겠지만 결코 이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죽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 사망이 지배하던 이 세상에, 아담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이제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에서 또 다른 한 사람의 등장으로 인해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아담과 대척점에 서 있는 또 다른 한 사람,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절대로 해결될 것 같지 않았던 이 사망의 문제에, 사망의 문제에 해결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을 한번 같이 또 화면을 띄워주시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 있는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여기서 한 가지 의로운 행위, 이 한 사람이 했던 의로운 행위는 뭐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복음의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생명에 이르기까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 예수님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생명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의 순종으로, 순종하지 않음이 모든 사람이 죄인 된 것처럼 한 사람의 순종함으로 인해서 모두가 다 의인이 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앞서 아담으로 인해서 인류가 해결할 수 없었던 문제인 사망, 그 사망이 아담 때문에 이르게 되었다면 이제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더 정확히는 예수님의 존재와 예수님이 하신 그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에 이르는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시죠? 그런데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의문점이 하나가 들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러면 아담과 예수님이 동급이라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담과 예수님을 너무 이렇게 좌우 대칭처럼 반대로 놓으니까 아담과 예수님이 꼭 비슷한 수준처럼 이게 생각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그렇지 않죠. 어떻게 보면 아담과 예수님이 좀 비슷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아담이 문제를 일으켰으니까 예수님이 해결하셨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은 아다, 단순히 아담이 생명, 예수님이 생, 아담이 사망, 예수님이 생명 이렇게 할 수 있는 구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망과 생명이 반대니까 이 둘이 비슷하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담으로 인해 생겨난 이 문제인 사망, 이 사망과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에게 들어온 이 생명, 생명을 동등한 수준으로 놓고 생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망과 생명, 절대로 동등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언어적인 면에서는 사망의 반대말이 생명일 수 있고 생명의 반대말이 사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존재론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망과 생명은 반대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오늘 말씀에 보면 생명이 사망을 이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명이 사망을 이긴다. 무엇보다 앞서 말씀드린 이 아담은 단순히 한 사람이 아닙니다. 좁은 의미에서는 그 오래전에 있었던 아담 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이 아담은 그 오래전 최초의 한 사람의 의미를 넘어서 아담 한 사람일 뿐 아니라 사실은, 사실은 모든 시대의 아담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 모든 시대의 아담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사실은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다 아담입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본질적으로 아담인 우리들, 결국에는 사망의 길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생명이 흘러가고 은혜가 흘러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시간에 아담과 비교해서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이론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이론은 이 고대 교부인 이레니우스라는 사람, 아주 오래전 사람이죠. 고대 교부의 이레니우스라는 사람이 이야기한 건데요. 좀 이렇게 말이 어렵긴 합니다. 이 용어가 뭐냐면 총괄갱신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총괄갱신.
이 총괄갱신, 문자적으로 의미하면 모든 것이 다 갱신되었다, 모든 것이 다 새롭게 되었다. 뭐 요즘 이 젊은 사람들 좀, 좀 이해하기 쉽게 리, 모든 것이 다 리셋되었다, 초기화되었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담으로 인해서 무너지고 파괴되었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갱신되고 회복되고 나아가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의미가 바로 이 총괄갱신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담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사망으로 가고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다시 방향을 바꾸어서 생명으로 가게 되었다라는 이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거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생명은 단순히 그냥 지옥 갈 사람이 천국 가게 되었다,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지옥 갈 사람이 천국 가게 되었다라는 것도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라운 은혜이고 복음입니다. 절대적인 은혜가 맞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꾸신 꿈을 보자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꾸신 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꾸신 놀라운 꿈은 그냥 천국 갈 사람, 아, 지옥 갈 사람 천국 가게 하는 것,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꿈, 예수님의 이 비전은 이 세상의 총괄 갱신, 즉 갱신과 회복, 나아가 새로운 창조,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우리 한 사람을 단순히 그냥 지옥 갈 사람 천국 가게 되었네 라고 만족할 수 없습니다. 이 예수님의 꿈과 예수님의 비전을 알았다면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동역자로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이 갱신되고 이 세상이 회복되고 나아가 새롭게 창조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 사람 하면 에이 겨우 한 사람? 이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또 아, 나 한 사람? 뭐 아니어도 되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요. 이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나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이 세상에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게 있죠. 안타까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물론 예수님을 통해서 사망을 이기는 생명이 우리에게 이르렀지만 아직 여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사망이 또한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계 곳곳에서는 여전히 사망의 소리, 소리들이 끊임없이 들려옵니다.
또 우리도 여전히 사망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우리를 걱정스럽게 하고 또 두렵게 하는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가 코로나 바이러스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왜 두려워합니까? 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걱정합니까? 근본적인 이유는 사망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는 사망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기에 바라봐야 할 건 뭐냐면 오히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바라봐야 합니다. 생명으로 가득한 세상, 생명이 회복되는 것들을 우리가 꿈꾸면서 또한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그날이 오면 사망이 완전히 사라지고 생명으로 가득 찬 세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갖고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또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렵지만 우리가 이 생명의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이 어려움들을 이겨내시는 우리 각자 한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제가 읽어주신 건 십팔 절부터 읽었지만 내용은 사실 십이 절부터, 십이 절부터 같이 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렇게 내용을 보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문구가 있는데 그 표현이 뭐냐면 왕노릇이라는 표현입니다. 왕노릇. 왕노릇, 왕노릇이라는 이 표현이 십사 절에도 나오고요. 십칠 절과 이십일 절에는 두 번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왜 이처럼 왕노릇이라는 표현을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영적 전쟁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 영적 전쟁. 이 영적 전쟁이라는 싸움이 사실은 본질적으로 왕노릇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누가 왕이냐 하는 겁니다. 요즘에는 뭐 왕이 있는 나라가 많지 않죠. 뭐 영국이나 뭐 태국이나 일본 정도 왕이 있는데 그 왕들도 사실은 우리가 영화나 소설책이나 드라마에서 봤던 그 고대의 왕들하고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야기뿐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역사에서의 이 고대 시대의 특히 왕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왕은 한마디로 말하면 현신입니다. 현신. 현현한 신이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현현한 신이 바로 고대 시대의 왕의 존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왕 노릇한다는 것은 그냥 뭐 힘을 갖게 되었다, 어떤 권력을 갖게 되었다, 이런 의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왕 노릇 탄다는 것은 정말로 절대 권력을 갖게 된 신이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이 왕노릇하다라는 표현을 다른 말로 좀 쉽게 표현을 하면 왕권을 잡다, 왕권을 잡았다, 이런 뜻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에 사망이 왕권을 잡고 있느냐, 아니면 생명이 왕권을 잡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종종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이 누가 주인이냐, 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냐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근데 오늘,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이 질문을 좀 바꾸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주인이냐, 누가 네 삶의 주인이냐라는 것보다 누가 당신의 삶의 왕이시냐, 누가 당신의 삶의 왕권을 쥐고 있느냐라는 질문으로 바꾸라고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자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내 삶의 왕노릇하고 있느냐? 누가 내 삶에서 왕권을 쥐고 있느냐? 우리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절을 좀 살펴보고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이 말씀을 언뜻 보면, 언뜻 보면 두 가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뭐냐면 율법이 들어온 것이 범죄를 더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율법을 그래서 부정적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거죠. 두 번째 오해는 뭐냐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하니까 그러면 은혜를 더 많이 받고 은혜를 크게 하려면 죄를 그만큼 많이 지어야 되겠다라는 오해를, 이런 오해 안 하시겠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율법이 들어온 것이 범죄를 더하게 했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율법이 들어온 것이 범죄를 더하게 했다, 하려 했다는 겁니다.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좀 보면 이해할 수 있는데 제가 오 장 십삼 절 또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역할이 뭐냐면 죄로 여기지 않던 것들, 죄인지 인지하지 못했던 것들을 아, 그것이 바로 죄야 라고 알려줬다는 겁니다. 율법이 없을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을 해도 이게 정말 잘못인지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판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생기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율법에 따라서 어떤 행동에 대해서 그것이 죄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 죄에 대해서 어떤 벌을 받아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이 들어온 곳이 범죄를 더했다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더 많은 죄를 지었다는 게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더 많은 죄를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또한 죄의 근본적인 해결이 반드시 필요하구나, 반드시 이 죄에 대한 해결이 필요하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온통 만일에 여기가 온통 어두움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온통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움뿐이라면 사실 뭐가 더럽고 뭐가 깨끗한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빛이 밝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빛이 밝아지면 밝아질수록 그 어둠에 감추었던 더러움들이 차츰차츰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면 아, 무엇이 더럽고 또 무엇을 치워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주의는 나쁜 거지만, 율법주의는 나쁜 것이지만 율법 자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율법에 우리의 삶을 자꾸 비춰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율법에 자꾸 비춰보아서 아, 내가 지금 하는 삶과 행동이 얼마나 죄인인지 죄가 아닌지, 또한 이것이 얼마나 사망에 가까워 있는지 생명에 가까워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앞에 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의 빛을 우리에게 자꾸 비춰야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의 빛을 비추지 않으면 내가 지금 얼마나 더러운지, 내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어디를 청소해야 될지, 얼만큼을 돌이켜야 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매일 말씀의 빛에 우리를 비추어서 우리의 더러운 모습들을 청소하고 또 우리의 영혼들을 청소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은혜가 충만하려면 죄를 더해야 된다는 건 아니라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당연히 그런 의미 아니죠. 죄가 더 많으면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죄가 많으면 그 모든 죄를 다 용, 죄가 많아도, 그러니까 적든 많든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 한번 빚을 탕감하는 걸 생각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일억이 빚이 있는데 일억을 탕감받으면 그 사람은 일억만큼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에 백억의 빚이 있다면, 그리고 그 백억을 탕감받는다면 그 사람이 받은 은혜는 백억만큼의 은혜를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더 밝게, 더 가까이 비추면 비출수록 우리 안에 있는 죄들은 점점 더 많이, 점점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어둠에 숨어있는 사망의 습관들, 우리 가운데 어둠에 숨어 있었던 사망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다 들춰지게 되는 거죠. 말씀의 빛이 밝을수록 더 많은 죄가 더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죄가 더 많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어떻게 될까요? 죄가 더 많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더 죄인이니까 뭐 이렇게 힘들어할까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죄가 더 많이 드러날수록 우리는 그게 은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드러난 어두운 만큼, 드러난 어두운 만큼 우리가 탕감받고 용서받아야 할 은혜가 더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사여전도 회원 여러분, 이제 말씀 마치겠는데요. 우리는 그 누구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수혜자로서 각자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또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각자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왕이 누구인지 고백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왕권을 우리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말씀의 빛 아래에서 하나님의 더 많은 긍휼을 경험하며 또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또 두려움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